안녕하십니까, 공구대장 임대리입니다. 네, 오늘 리뷰할 상품은 이제 우리 베스토에서 나오는 공구 가방이고요. 총 일 탄, 이 탄 두 가지로 해가지고 동영상을 제가 게시할 예정인데, 오늘은 제 일 탄입니다. 일 탄. 일 탄에서는 총 네 가지 상품을 리뷰를 할 거고요. 한 개 한 개 이제 재질이라든가 용량, 그 다음에 수납 공간, 그 다음에 금액까지 한번 알아보는 걸로 그렇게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이제 리뷰할 상품은 티비 공일일이라는 제품인데요. 우선 외형은 이렇습니다. 양옆으로 수납 공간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 안쪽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칸막이가 있기 때문에, 칸막이 보이시죠? 있기 때문에 양옆으로 공간을 나누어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핸들이 달려 있거든요. 고무그립 달려 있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어깨끈도 동봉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메고 다니시면 되게 이동하기 편리하다라는 장점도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뭐 크게 장점 없는 거 아니냐 그럴 수 있는데, 요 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수납 공간이 많아요. 그 다음에 요 조그만 공구 가방이 어, 한 칠 킬로그램 정도의 하중은 충분히 견딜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금액대, 제가 한번 요걸 리뷰하기 전에 한번 쫙 검색을 해봤거든요. 검색을 해보니까 어, 네이버 기준가로 해가지고 최저가 기준가로 해가지고 한 이만 원대에 거래가 되더라고요. 금액도 되게 착하고 물건도 괜찮고 하니까 이 제품도 한번, 한번 이쁘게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그 다음 제품은 티비 공공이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조금 특이한 게 좀 각이 져져 있어 가지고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어깨 끝쪽에도 보시면 여기 이 손걸이대 보시면 이 고무 그립이 되게 단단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휴대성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 이 제품 역시 어깨끈도 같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어깨에 메고 다니시면 되고요. 아까 그 제품이랑 조금 틀린 점은 어, 우선은 딱 봐도 아시겠지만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 양옆으로 요렇게 요렇게 벨크로 타입으로 해가지고 별도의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고요. 보니까 요새는 이런 제품들을 공구 가방으로만 쓰시는 게 아니고 이제 뭐 낚시 가방 혹은 우리 뭐 도배하시는 분들도 이걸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 제품 역시 적용 하중은 아까 제품이랑 동일하게 한 칠 킬로그램 정도 보시면 되고요. 금액대 같은 경우에는 음, 이 제품은 한 사만 원대, 한 사만 원대 거래가 주로 되더라. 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저희가 판매한 제품 중에서 가장 인기 모델인데 티비 삼일구라는 제품이에요. 딱 봐도 아시겠지만 크기 되게 크고요. 이 제품은 되게 심플해요. 엄청 심플해요. 안에 보면 자질구리한 뭐 수납 공간 그게 아니고 되게 넓어요. 그 다음에 밑에 플라스틱 강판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되게 튼튼하고요. 강화 플라스틱 되어 있어서 되게 튼튼하고요. 앞뒤로 요런 벨크로 타입으로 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되게 심플하게 물건을 넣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역시 이제 요거 고무그립으로 돼가지고 손잡이가 달려 있고 어깨끈도 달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에 메고 다닐 수 있는 제품이다 는 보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되게 예쁘죠? 이 제품이 왜 제일 잘 나가냐면 제 생각에는 이 심플함 때문인 것 같아요. 심플함. 자질구레한 수납 공간이 별도 많이 있는 게 아니고 가장 필요한 수납 공간만 들어가 있고 편리하게 들 수 있는 곳과 충분한 용량. 용량이 얼마냐? 이 제품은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버틸 수 있는 제품이에요. 네, 마지막으로 그 제일 중요한 금액대 같은 경우에는 우리 티비 삼일구 같은 경우에 네이버 기준으로 한 사만 원대에 주로 거래되는 제품이고요. 이 퀄리티에 사만 원이라니까 아무래도 엄청 잘 나가는 것 같아요. 혹시 필요하신 분은 네이버에다가 티비 삼일구라고 꼭 검색하셔가지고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주변 공구상에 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리뷰 상품은 여기 딱 보면 아시겠지만 티비 사공사라는 제품이고요. 배낭 타입, 배낭 타입 플러스 후 캐리어 타입의 제품이라 보시면 돼요. 이게 왜 움직이느냐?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지만 요 밑에 바퀴가 달려 있거든요. 다시 계속 리뷰를 이어가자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배낭 타입의 되게 심플한 디자인을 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배낭과 동일하게 요 안에 보시면 총 이십이 리터의 엄청 대용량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안에 역시 여러 가지의 수납 공간이 별도 들어가 있고요.
바퀴 역시 여기 보시면 아시겠, 바퀴 역시 여러가지 이렇게 수납 공간이 별도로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배낭 타입이라니까 한번 매봐야겠죠? 제가 매볼게요. 후! 샤! 학교 다닐 때 이후로 거의 처음 매보는 것 같은데 <laughs> 요렇습니다. 요렇고 우리 일반 배낭하고 동일하게 옆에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딱 찰칵 고정할 수도 있고 이렇게 조금 더. 네, 그리고 캐리어 기능인데요. 캐리어 기능은 요 메뉴에 보시면 요 누-, 누르는 버튼이 있을 겁니다. 요걸 누르고 쭉 빼셔가지고요. 밑에, 밑에 이제 바퀴 달렸다 보니까 요렇게 끌고 다니시면 돼요. 되게 효율성이 좀 많은 제품인데 이게 얼마냐? 엄청 비쌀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 많으시거든요. 왜냐하면 기능이 많으니까. 바퀴도 달려있어 가지고 캐리어도 되고 어깨에 멜 수 있는 배낭도 되고 하니까. 사실 이 제품은 놀라지 마세요. 음, 네이버 검색해 보니까 한 오만 원대, 오만 원대 주로 거래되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가 적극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제품을 들고 있거든요. 한 번씩, 어, 여행 갈 때라든가 이럴 때 그냥 편하게 뭘 많이 넣을 수도 있고, 뭐 어깨에 멜 수도 있고, 어깨가 아프면 이거 빼가지고 끌고 다닐 수 있으니까 제가 좀 애용한 제-, 좀 제가 좀 애용한 제품이에요. 네, 이렇게 오늘 이제 베스토 나오는 공구 가방 리뷰를 다 마쳤고요. 아, 다 마친 게 아니구나. 일 탄만 다 마친 거고요. 설명해 드렸다시피 금액도 착하고 다 정말로 효율성이 뛰어난 제품이니까 한 번씩은 유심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 탄을 기다려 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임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